그 창은 그렇군요. 제가 두렵나요?
주어진 역할을 할 뿐이에요. 제 힘을 믿으세요.
좋은 표본이 되겠어. 자욱한 죽음의 연무야. 부디 마음에 들길. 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 환자가 왔군.
도전인가? 받아주지. 드디어 만났군요. 좋은 말로 할 때 됐지.
각오해. 아니, 각오해주세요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 네 목숨 따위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
알렌시아, 지금이야. 못된 녀석들을 혼내줘. 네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정성을 다해 고았어요.
공포는 지배를 낳지. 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
아직은 견딜 수 있다. 이제 한계야. 모두 끝내버리지.
공법대로 처리하겠어. 조금 더 열심히 해볼까?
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? 당신의 긍지를 부숴드리죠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
자, 전 준비됐어요.
어딘가.
고통스럽고.
좋은 말로 할 때 듣지. 가볼까요? 죽음이 깃든 땅으로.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
파일을 먹은 덕이에요.
두려워하라. 짐의 심판.
기어코 피를 보겠다면야 용의 역린을 건드린 것을 후회해라. 나는 자비를 모른다. 봉인을 풀 가치도 없군.
하, 궁뎅이들 같은. 내 힘을 빌린 이상 패배는 용서하지 않아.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하, 이놈들 봐라. 어디 실력 한번 볼까?
뭐야? 이럴 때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다 같이 가요.
아직이야. 이렇게 된 이상 질 수 없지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고 보잘것없는 저항. 이쯤에서 끝내자.
귀찮게 됐네. 거참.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무모하고 어리석구나.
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
느껴지나 격의 차이가.
아무래도 이 세계에 이 자리는 없겠어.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 영광으로 알거라.
또 봉인을 풀 가치도 없군.
전 준비됐어요.
맞춰주지.
파락하게 꾀하는군.
도와주세요.
공포는 지배를 낳지.
몸은 다 풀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대해주지. 아, 이러지 말자고. 자, 어때? 이 건방진 녀석아.
보잘것없는 저항. 이쯤에서 끝내자.
영을 즐겨볼까?
피하는 게 좋을 거다.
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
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 다 같이 가요.
인간, 보관, 다음 임무 장소는 어디지?
전 준비됐어요.